그 이분도 그렇고, 아니 이분도 그렇고, 아 계속 방천화극을 어 방천화극을 물어보셔가지고, 아 이거 경쟁이 계속 생기면 안 돼. 아니 오늘 아침에도 계속 막 연락을 주시더라고. 아, 두 개 나온다고요? 어, 한 개는 제 겁니다. 아, 두 개가 나오기는 합니다만 하나는 제가 쓸 거예요. 음, 팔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만. 자, 저 일주일째 기다리고 있는 거 보시지 않았습니까? 그 깨모님도 똑같은 말씀하셨어요. 저도 일주일 동안 구하고 있는데 일주일 이십억이요? 자, 이십억 나왔습니다. 자, 다음 이십 점 오억이요? 자, <laughs> 다음. 자, 이십 점 오억까지 나왔습니다. 자, 이십일억. 자, 이십, 이십일, 아, 아, 죄송한데 선생님, 그 경매가 오천만 원 단위로 올라가면 오천만 원씩까지 갑자기 백 원 올라가지 않는다고. 이십일 점 오억. 자, 이십일 점, 이십일 점 오까지 나왔습니다. 이십일 점 오. 이십. 자, 이십일 점 오. 이십일 점 오. <laughs> 한 번만 더 누르면 이십일 점 오에 이십이. 자, 이십이 나왔습니다. 자, 이십이. 자, 딱 세 번 호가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이십이, 이십이 점 오. 자, 이십. 아니, 자, 두 분께 이십이에 드리겠습니다. 아, 이십, 이십에 드릴게요. 아, 세상에. 아니, 저렇게까지 올라갈 줄은. 음. 그 좀 이따가 저희 네 시에 만나요. 네 시. 어, 한, 한 십오 분 있으면 나오거든요. 제가 요 두 분한테 이십에 드릴게요. 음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, 저는 그 금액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. 어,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이제 누가 더 방천화극이 급하냐를 봤던 것일 뿐. 그래서 더 급한 분에게 이제 드리려고 했는데, 어, 두 분 다 너무 급해 보여서, 어, 두 분 다 드리는 걸로. 아니, 놀리다뇨. 저는 간절함을 본 겁니다. 간절함. 돈 많, 아니, 돈 많으면 급한 거예요. 돈 많으면. 왜냐면 한 십구 점 오억이면 뭐 이제 매물이 만약에 있을 때 살 수 있는 건데, 어, 막 이십이억까지 사는 거면 어이 급한 거지. 아유, 또, 아이, 가지고 <laughs> 놀다뇨. 그럴 리가요. 예, 그럴 리가요.
아, 맞다. 아, 네 시 됐다. 아, 아, 네 시 됐다. 아, 자. 아, 아, 있네. 자, 한번 가봅시다. 아, 여기 계시는군요. 아, <laughs> 어허. 자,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다 팔렸군요. 아유, 제가 감사하지요. 아, 근데 솔직히 저분들이 어, 비싸게 주고 사 주시는 거예요. 어, 저분들이. 근데 평소 금액보다 조금 더 얹어가지고 사주시는 거지. 물론 이제 뭐 매물이 없다 보니까 뭐 그렇게 된 거긴 하지만 뭐 제가 좋은 거지. 자, 만덕씨 가져가세요. 어, 사십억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